안녕하십니까? 대전시 갈마그랜드프라자 사랑과 정성을 담은 수제반찬 전문점 샤론반찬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희 샤론반찬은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100% 국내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며 직접 정성을 다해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. 대전샤론반찬에서는 국, 찌개, 각종 김치, 반찬 종류, 홍어무침, 게무침, 게장, 명절음식, 제사음식, 간편도시락 등 대한민국 국민 남녀노소 누구나 선호하는 메뉴로 준비되어 있으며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하였습니다. 저희 수제반찬 전문점 대전 샤론반찬에서는 한 번 오면 또 오고 싶은 집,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, 풍부한 영양 만점의 별미를 맛볼 수 있어서 꾸준하게 찾아오시는 단골 손님들이 많이 계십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